요즘 한국에서 철학이 인기를 끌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예전에는 철학이라고 하면 어렵고 딱딱하고 현실과 동떨어진 학문처럼 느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철학은 더 이상 책 속에만 있는 지식이 아니라 우리 삶과 밀접하게 닿아 있는 이야기로 다가오고 있죠. 도대체 왜 지금 이 시대에 사람들이 철학을 찾는 걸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그야말로 불확실성의 연속입니다. 취업, 경제, 인간관계, 그리고 에이아이의 등장까지 무언가를 확신하기 어려운 시대 속에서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질문을 던지게 되죠. 나는 왜 이 일을 해야 하지? 무엇이 옳은 선택일까? 나는 누구지? 바로 그 질문들. 철학은 거기서 시작됩니다. 철학이 요즘 주목받는 이유가 바로 이건데요. 답을 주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질문을 던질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또 하나, 요즘 사람들 사이에서 자기 성찰에 대한 관심이 커졌잖아요. 명상, 심리학, 미니멀리즘 같은 것들이 유행하는 이유도 결국 나를 돌아보고 싶어서죠. 철학은 그런 내면 여행에 깊이를 더해주는 도구가 돼요. 표면적인 힐링이 아니라 근본적인 이해를 통해 진짜 평화를 찾도록 도와주죠. 그럼 질문 하나 더. 철학은 왜 배워야 할까요? 먼저 철학은 비판적 사고를 길러줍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데카르트는 이렇게 말했죠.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모든 것을 의심하고 근거 없는 믿음에서 벗어나 진짜를 찾으려 했어요. 이런 태도는 지금 시대에도 너무나 중요하죠. 넘쳐나는 정보 속에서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힘, 바로 철학이 주는 첫 번째 선물입니다. 두 번째는 윤리적인 기준을 갖게 해준다는 점이에요. 칸트는 사람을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 대하라고 말했어요. 이건 단순한 도덕 훈계가 아니라 인간을 어떻게 존중할 것인가에 대한 깊은 고민에서 나온 말이죠. 철학을 배우면 매 순간 선택의 갈림길에서 나만의 기준을 세울 수 있게 돼요. 세 번째는 진정한 행복에 대한 통찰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행복이란 말, 과연 무엇일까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의 궁극적인 목적은 행복이라 말했고, 그 행복은 미덕 있는 삶을 통해 온다고 봤어요. 즉, 좋은 선택을 반복하며 스스로를 성장시키는 삶, 그게 진짜 행복이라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 우린 누구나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 인생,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있는 걸까? 실존주의 철학자 사르트르는 말했어요. 인간은 존재한 후 스스로의 본질을 만들어가는 존재다. 즉, 삶의 정답은 없고 우리는 스스로 그 의미를 써내려가야 한다는 거예요. 철학은 그렇게 내 삶의 방향을 내가 직접 설정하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철학은 세상과 사회를 보는 눈을 넓혀줍니다. 플라톤은 이상적인 국가에 대해 고민했고 마르크스는 자본주의의 구조와 모순을 파헤쳤죠. 이들의 사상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세상을 바꾸는 힘이었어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를 이해하고 더 나은 방향을 고민할 수 있는 밑바탕이 되어주는 거죠. 그래서 철학은 단순히 어려운 학문이 아닙니다. 철학은 살아가는 법을 묻는 것이고 나와 세상, 그리고 인간이라는 존재에 대한 깊은 탐구입니다. 나는 왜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 지금 당신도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면 이미 철학은 당신 안에서 시작된 겁니다.